어, 소형차를 타는 맛이 이런 거거든요. 셀토스, 코나 다 포함해서 이 동급에서 거의, 와, 요즘 이 차 정말 핫하죠. 어쩌면 지금 이 차 이십삼 년도 일 분기의 가장 슈퍼스타가 아닌가 싶거든요. 많은 관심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출시 행사 때 타봤거든요. 그때는 알에스였고 지금 다시 만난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액티브입니다. 그때 달리면서 주행 성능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어, 이번에 더 오랜 시간 다양한 환경에서 타보면서 그때 미처 느끼지 못했던 특징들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환카! 오, 진짜 이쁘다 여기. 나랑 신혼여행 온 것 같지 않아? <laughs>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일단 잘생겼어요. 지금 저 말고도 트랙스의 디자인에 대해서 다들 호평이 많죠. 역시 사람이고 차고 첫인상이 좋아야 성격도 궁금하고 뭐 그런 거잖아요. 일단 옆에서 비율을 먼저 봅시다. 트레일블레이저는 완전 에스유브이였는데 트랙스는 약간 짬뽕이죠. 에스유브이긴 한데 지붕이 좀 낮고 길이는 길잖아요. 그래서 이름 뒤에 크로스오버를 붙였고요. 지금 트랙스가 트레일블레이저한테 하극상 아니냐 뭐 이런 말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트레일블레이저는 에스유브이, 트랙스는 크로스오버로 아예 차종을 달리하는 전략을 써서 두 형제의 판매 간섭을 피하려는 계산이 깔려있다고 볼 수 있죠. 자, 지난번엔 저희가 알에스를 탔고 이번엔 액티브입니다. 알에스와 액티브는 디자인이 소소하게 다르죠. 저는 개인적으로 액티브의 얼굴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 알에스도 괜찮은데 그 수염처럼 보이는 크롬선이 조금 거슬리고요. 액티브처럼 이렇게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그릴이 오히려 더 스포티해 보인달까요? 액티브의 휠은 십팔 인치의 블랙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알에스 십구 인치 디자인이 훨씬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알에스와 액티브 각각의 성격에 맞춰서 휠 크기를 달리하는 것도 좋고 십팔 인치든 십구 인치든 차 크기 대비 커다란 신발 사이즈도 당당해 보이고, 게다가 알에스가 십구 인치를 신고도 승차감이 좋았었기 때문에 뭐 다 좋아요.
제 생각엔요, 알에스 휠 디자인에 십팔 인치 정도면 가장 최적의 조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선과 면의 쓰임도 쉐보레가 추구하는 lean muscular 디자인을 잘 살렸죠. 이게 사람으로 치면 근육돼지가 아니고 잔근육 스타일이거든요. 뒷모습은 음, 앞이랑 옆모습이 아주 마음에 들었던 거에 비하면 조금 아쉬워요. 이 좌우로 멀찍이 떨어져 있는 리어 램프 때문인데요. 물론 트렁크 도어까지 램프를 달면 제조 원가가 조금 오르긴 했겠으나 그 정도는 돈이 좀 들더라도 해줬어야 하지 않나 싶어요. 뒷범퍼도 알에스와 액티브에 살짝 차이를 뒀죠. 대시보드 형상도 멋있습니다. 형태 자체도 꽤 입체감이 살아있고요. 송풍구 디테일도 좋고 무엇보다 십일 인치 센터 스크린이 시원시원하죠. 이 스크린 안에 그래픽도요, 쨍하고 심플하고 예쁘죠. 좌측 바로가기 메뉴도 원하는 대로 다 설정할 수 있고요. 다만 다 좋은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연결이 조금 불안해요. 시승 중에 간혹 연결이 잘 안 되거나 괜히 혼자 튕기기도 했거든요. 이건 나중에 시스템 업그레이드 한번 하면 해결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덕분에 운전 자세도 참 운전하기 편합니다. 에스유브이처럼 높지도 않고요, 세단처럼 낮지도 않고 딱 중간에서 시야가 좋기 때문에 이 초보 운전자분들도 운전하기 편할 것 같아요. 운전대는 액티브라서 그냥 일반적인 원형이죠. 알에스는 아래가 잘린 D컷이었습니다. 그 밖에 편의 장비도요, 뭐 오토 에어컨 있고 통풍 열선 시트 있고 오토 홀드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 전동 트렁크도 있고, 음, 이왕이면 일열 창문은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석까지 원터치 up down이었으면 좋겠다 싶은 정도가 살짝 아쉬움으로 남네요. 근데 이만하면 뭐가 없어서 불편할 일은 없겠어요. 이 열입니다. 지금 이 트랙스가요, 제원표를 놓고 보면 상당히 덩치가 동급 중에서 큰 편이거든요. 휠베이스도 그렇고 폭도 그렇고요. 이런 수치적인 장점이 뒤에 앉아보면 느껴져요. 지금 백칠십이 점 백칠십삼이라고 할게요. 이 백칠십삼인 제 키에 운전석 시트를 맞춰놓고 이 열에 앉으면 지금 주먹이 세 개 정도 들어가는 무릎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좀 단계하는 편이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주먹 두 개? 혹은 이 점 오 개? 그 정도 들어갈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제 어깨랑 문짝 사이에 이 공간 있죠? 이것도 상당히 여유로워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 넓다, 이런 느낌을 상당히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공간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잖아요. 특히 이 열에서는 이런 장점들 트랙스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가운데 턱도 없어요. 지금 이 트랙스는 사륜구동이 없죠. 전륜구동밖에 없고 또 가운데 드라이브 샤프트가 지나갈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마치 전기차인 것처럼 평평합니다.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죠? 중요해요. 발이 훨씬 더 자유로워지거든요. 그리고 지금 운전석 시트를 가장 낮춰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열에 앉은 사람의 발을 시트 아래로 충분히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 공간도 넉넉해요. 좋죠. 그래서 공간에 있어서만큼은 트랙스 꽤 좋은 점수를 줄만하다. 음, 등받이 각도, 셀토스나 코나 현대기아의 동급 에스유브이들보다는 등받이가 서 있는데 이 정도면 오케이. 아, 조금만 더 누웠으면 좋긴 해요. 플러스 어, 지금 이런 차급에서 지금 이 이 열 승차 공간과 뒷자리 적재 공간 사이의 이 균형을 배분할 때 이 열 시트가 슬라이딩 되면 상당히 좋거든요. 짐을 많이 실었을 때는 이걸 앞으로 당기고, 짐 없이 사람만 탔을 때는 이걸 뒤로 한껏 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없다는 점, 조금 아쉬운 점. 편의 장비, 여기 이 열 송풍구 있고요. 요 급에서 이 열 송풍구가 없을 수도 있는데 있어서 thank you. 그 다음 유에스비 타입 C 하나 A 하나, 팔받침 컵홀더. 크게 말씀드릴 건 없어요. 편의 장비 부분에서 좀 아쉬운 게 있다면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엉따가 빠져 있다는 점이거든요. 보통 여기 버튼으로 일 단, 이 단 열선 스위치가 있는데 얘는 없습니다. 딴 건 오케이, 넓어서 좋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팔리고 있는 요급 소형 에스유브이에 들어가 있는 심장을 보면 정말 진짜 다양합니다. 자, 배기량도 일 점 이 리터, 일 점 삼 리터, 일 점 육 리터, 이 리터 있죠. 거기에다가 삼 기통 있죠. 사 기통 있죠. 또 어떤 차는 자연흡기, 어떤 차는 터보, 변속기도 그래요. 어떤 차는 육 단, 또 팔 단, 구 단 자동이 있는가 하면 거기에 씨브이티도 있고 디씨티도 있습니다. 끝난 줄 알았죠? 아니에요. 어떤 차들은 전륜구동, 또 어떤 차들은 사륜구동입니다. 뭐 그나마 공통점을 찾자면 시대가 시대인지라 디젤 엔진이 없다는 점, 그리고 차급 때문에 뭐 트윈 터보라던가 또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 요런 기술까지는 안 들어가 있다는 점, 그 정도가 공통점일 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말 다양한 심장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음, 일 점 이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에다가 육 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렸죠. 백삼십구 마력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 미터예요. 앞바퀴를 굴립니다.
방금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정말 많은 심장 변속기 구동 방식들 중에서 출력이나 토크, 변속기의 다단화를 놓고 보면 숫자로 봤을 때 크게 내세울 게 없습니다. 뭐 중간보다도 좀 못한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가 경쟁 모델들보다 못하냐? 아닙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동차는 절대 숫자로 평가하면 안 되거든요. 이 숫자로 자동차를 평가하면 안 된다는 아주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어요. 마력은 낮지만 변속기는 육 단밖에 안 되지만 달릴 때 별로 흠잡을 게 없습니다. 일단 힘 먼저 알아볼까요? 제가 지난번에 시승행사에서 그 알에스 탈 때 뭐 시내에서는 괜찮고요. 다만 고속도로 같은 데서 쭉 속도를 높여갈 때는 마력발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마찬가지예요. 지금 다시 타도 그때 그 말을 주워 담고 싶은 생각은 안 듭니다. 똑같아요. 근데 그때는 이 행사의 특성상 자유로에서 쭉 크루징하는 그런 환경이 많았었고, 오늘은 시승차를 다시 받아서 뭐 출퇴근할 때 서울 시내 고속도로, 뭐 지금처럼 국도 다양한 환경에서 훨씬 더 오랫동안 타보니까요. 그때 살짝밖에 느낄 수 없었던 그 경쾌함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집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를 타는 맛이 잘 살아있어요. 탁 밟으면 차가 아주 아주 그 가벼운 발놀림으로 평 나가는 느낌. 소형차를 타는 맛이 이런 거거든요. 자, 빨간불 들어왔다고 칩시다. 섰다가 파란불 가요. 음... 좀 빨리 가? 음... 자, 몸놀림, 초반 가속 아주 아주 경쾌해요. 시내에서 이 정도면 힘이 부족하다고 느낄 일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고속도로에서 막 어, 나 저 앞에 있는 차 따야지라고 와 하고 갈 때, 그럴 때만 아쉬울 뿐이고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진짜. 이 트랙스의 공차 중량을 보시면 천삼백삼십 킬로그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동급 비슷한 크기의 모델들이랑 비교했을 때 가벼운 편입니다. 이런 가벼운 몸무게도 경쾌한 몸놀림을 연출하는데 일조하고 있겠죠. 물론 뭐 코나나 셀토스의 경우에는 백구십팔 마력짜리도 있잖아요. 걔네들이랑 비교하면 어, 부족한 게 사실이죠. 걔는 거의 이백 마력, 얘는 백 마력 초반, 백삼십 마력대. 그래서 이렇게 가속페달 끝까지 밟고 막 가자 할 때는 아마 한참 뒤처질 거예요. 그리고 또 백구십팔 마력 타다가 이 트랙스로 옮겨 오시면 조금 차가 안 나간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이렇게 바로 옮겨 탔을 때 얘기고, 그냥 얘만 타고 다니시잖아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출력 괜찮아요. 저는 이 트랙스 시승차 받아가지고 타고 다니면서 아, 차 왜 이렇게 안 나가 라고 느낀 적 없었어요. 자, 출력은 오케이. 그렇다면 삼 기통이라서 안 좋은 점이 있느냐? 어, 이건 역시도 지난번에 시승행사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삼 기통 느낌이 나요. 정차할 때, 이 빨간불에서 시동 걸린 상태로 서 있을 때 이 운전대로 전달되는 진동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 진동이 얘가 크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요즘 나오는 신형 사기통 가솔린 차들이 워낙 진동을 잘 잡아서 상대적으로 삼 기통 표시가 난다는 거지, 이건 역시도 얘만 탈 때는 절대 거슬릴 정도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아침에 시동 딱 걸면, 그러니까 엔진이 아직 열을 덜 받았을 때, 그럴 때는 살짝 거친 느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좀 달리고 엔진이 좀 달아오르면 그때는 한결 더 부드러워진다는 점. 그것 말고는 이렇게 타고 다니실 때 어? 야, 이 차 삼 기통이지. 어? 아, 역시 실린더 하나 부족한 게 차이가 나네 라고 운전을 하던 동승을 하던 알아맞출 사람 거의 없을걸요. 그 다음 변속기 자동 육 단입니다. 어, 지금 한 지붕 형이라고 볼 수 있는 트레일블레이저에는 자동 구 단이 들어가 있거든요. 코나나 셀토스는 자동 팔 단도 쓰고 있고요. 또 엑스엠쓰리에는 씨브이티도 있고 뭐 디씨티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그 중에서 얘는 자동 육 단이에요. 최근 다단화 추세로 봤을 때 육 단 부족하죠. 근데 육 단밖에 안 돼서 뭘 못하냐? 아닙니다. 저는 차라리 디씨티나 씨브이티보다는 육 단밖에 안 될지라도 이 자동 육 단이 더 제 취향에는 맞거든요. 일상적으로 달릴 때 변속 충격 느낀 적 없고요. 기어를 좀 덜 촘촘하게 쪼갰다고 해서 뭐 나쁠 거 없고, 사실 뭐 구 단까지 필요한가 싶은 제 입장에서는 육 단 정도면 오케이, 뭐 나쁠 거 없다, 그런 수준이거든요. 육 단에서 느낄 수 있는 차이는 어, 언제가 있냐면 고속도로에서 한 시속 백, 백십으로 이렇게 쭉 크루징하고 있으면 당연히 육 단이 들어가 있겠죠. 그 상태에서 제가 가속 페달을 조금 더 깊이, 깊이 밟아서 오 단으로 shift down을 시켰을 때, 그때 한 팔 단이나 구 단 변속기보다 알피엠이 웅 하고 뛰는 그 폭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진다는 점. 지금 이 트랙스의 깡통 트림, 이 엔트리 트림인 엘에스의 시작 가격이 상당히 낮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와 싸게 나왔다 라면서 칭찬을 했잖아요. 이 시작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비교적 저렴한 육 단 자동 변속기를 넣었던 것 같고요. 육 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크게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에 쉐보레 입장에서는 트랙스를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호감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을 가져올 수 있었겠죠. 제가 쉐보레 했어도 옳은 선택으로 보여져요. 물론 뭐 팔 단 넣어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싸니까 오케이. 저는 육 단이어서 아쉬운 건 사실 별로 없는데, 오히려 아 이것 좀 달아주지 싶었던 게 뭐가 있냐면 바로 shift paddle입니다. 이건 역시도 트랙스의 시작 가격을 생각했을 때 가격 낮추려고 뺐겠거니 싶긴 합니다만, 이 트랙스가 막상 달려보면 되게 경쾌하고 운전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그래서 이 shift paddle의 부재가 좀 더 아쉬운 거죠. 그 지엠씨 시에라 있잖아요. 걔는 막 덩치도 집채만 하고, 또 걔도 얘랑 마찬가지로 L모드로 넣은 다음에 toggle 스위치를 통해서 이 변속 고단 제한을 둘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 단으로 놓으면 오 단까지 쓰겠다, 이렇게 낮추면 엘투로 놓으면 이 단까지만 쓰겠다, 이런 식으로 차한테 명령을 할 수 있는데, L모드와 toggle을 통해서 변속하는 걸 굳이 shift paddle을 달아줘가지고 이거 쓰잘데기 없이 왜 달아줬지 싶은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 딱 떼다가 차라리 여기다 달아주면 훨씬 더 shift paddle의 활용성이 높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조금 걱정되는 건 예전에 쉐보레가 그 보령 미션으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욕을 먹었었잖아요. 그때 욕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이 트랙스에 들어가 있는 미션은 그때의 그 악몽을 다시 떠올리지 않기 위해 많은 보완을 했으리라 믿습니다. 근데 얘는 트랙스가 이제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문제겠죠? 자, 지금까지 엔진 배기량, 실린더 수, 그 다음에 기어 단수 이런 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요 라는 식으로 설명을 드렸잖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승차감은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앞에 조건 없이 그냥 괜찮아요. 원래 쉐보레가 하체 능력만큼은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았었죠. 트랙스도 어, 그런 이 쉐보레의 하체에 대한 자부심을 이어갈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승차감 꽤 좋아요. 적당히 단단하고요. 적당히 말랑말랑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급들은 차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데다가 또 세단 대비 무게중심이 높다 보니까 그걸 버티기 위해서 하체 세팅을 좀 더 단단하게 해요. 그 결과 차가 통통 튀죠. 막 요철 같은 거 밟으면 막 탕탕탕탕 거리고 좀 그 소형 에스유브이 특유의 안 좋은 질감이 있거든요. 근데 트랙스는요, 어, 이 점에 있어서 차급 이상입니다. 뭐 많이 차급 이상은 아니고 조금 차급 이상이에요. 오, 진짜 그 승차감과 성능 사이에서 딱 절묘한 그 균형을 이뤄낸 어, 대만족입니다. 지금 국도고 길이 그냥 평범한 수준이거든요. 약간 조금 갈라진 데도 있고 중간중간 포트홀도 있고 과속방지턱도 있고 어, 여기 미끄럼 방지 퉁퉁퉁퉁 되는 데도 있고 이런 길 느낌 좋아요. 나름 묵직한 느낌도 있고요. 아, 이 하체 능력만큼은 역시 쉐보레.
물론 그 포트홀이나 임시 포장 구간인데 너무 임시로 해가지고 <laughs> 움푹 파인 데 있잖아요. 그런데 탁 밟고 넘으면 탕 하는 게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조차도 되게 비싼 차들은 탕을 되게 잘 걸러서 불, 운전자가 불쾌하지 않게 싹 통역해서 전달해 주는데, 거기까지는 못합니다만 그런 그 일상적으로 만날 수 있는 대부분의 요철은 잘 걸러내죠. 오, 하체 진짜 마음에 든다. 진짜 여러분, 하체만큼은요 이 동급에서 거의 최고로 꼽아도 돼요. 뭐 셀토스, 코나 다 포함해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지? 셀토스 같은 거 약간 좀 더
더 벌렁하잖아요.
어, 더 이렇게 빈 느낌이 더 세. 쟤는 트레일블레이저. 어, 트레일블레이저가 지나갔거든요. 트레일블레이저 얘기가 나왔으니까 사족으로 한마디 전해드리자면, 지금 차 크기를 보면 이 트랙스가 트레일블레이저보다 더 커요. 그리고 차에 딱 타면 이런 신차다운 느낌이 쟤보다 훨씬 세거든요. 쟤는 끝물, 얘는 첫물이니까 디스플레이 십일 인치 빵 때려놓고 그래픽 쨍하고 이쁘잖아요. 대시보드 형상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얘가 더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더 형인 줄 착각하는 경우가 많죠. 제가 봐도 이 트레일블레이저의 포지션이 조금 애매해지긴 했습니다. 근데 또 제가 신형으로 바뀌면 그때는 확실한 형 행세를 하고 다시 태어나겠죠. 무슨 얘기가 나오나 지준아? 아, 승차감. <laughs> 지금 저희가 서울에서 지금 여기 어디지? 횡성이거든요. 횡성까지 고속도로 타고 쭉 오는 동안 아까 제한속도 맞춰서 쭉 고속도로에서 달려오는데, 야, 고속주행 안정감도요 차급 대비 꽤 좋습니다. 차급 이상이에요. 지금 이렇게 달리면서 느껴지는 이런 탄탄한 질감. 지금 제가 승차감에 대해서 상당히 탄탄하고 좋다고 칭찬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런 하체 느낌이 뭐랑 비슷하냐면요, 브레이크 감각이랑 비슷해요. 얘가 적당히 단단하거든요. 적당히 말랑말랑보다는 적당히 단단 쪽에 더 가까워요. 근데 브레이크 페달도 일반적인 다른 차들보다는 적당히 단단 쪽이거든요. 초반부터 담력이 세요. 이건 넓게 보면 미국 차의 특징, 좀 더 좁게 보면 이 지엠 계열 차들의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 건데, 이런 브레이크 담력 세팅이 이 운전자라 하여금 이 차를 멈춰 세움에 있어서 좀 더 자신감을 줍니다. 하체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히 단단하니까 코너를 이렇게 돌아 나갈 때 휘청휘청 되는 게 좀 덜 하니까 이 운동 성능에 있어서 자신감을 주죠. 실제 능력보다 운전자가 좀 더, 어, 불안감을 덜 느껴요. 그 와중에 승차감도 좋고.
저희가 지난번에 출시 행사 때 소음면에 있어서는 제가 그냥 뭐 한 오십 점 정도 주었었나, 육십 점, 칠십 점? 아주 좋은 점수까지는 제가 안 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풍절음은 잘 막았는데 노면 소음이 조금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다시 타보니까요, 노면 소음도 오케이. 이 급에서는 이 정도면 소음도 문제 삼을 거리가 없어요. 지금 앞유리, 여러분들 대리점 가셔가지고 이 트랙스 앞유리 한번 만져보세요. 이 급에서 이렇게 두꺼운 유리를 넣은 차 별로 없거든요. 되게 두꺼워요. 훨씬 더 비싼 차에서나 이런 정도 두께, 두꺼운 유리를 넣거든요. 그래서 풍절음도 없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죠? 어디 갔어? 어, 여기 여기 이런 거 active noise canceling 에이엔씨 기능도 들어가 있고. 오, 지난번에 첫 느낌도 상당히 이 주행 질감 면에서 만족감이 높았었는데 다시 만나니까 그 만족감이 조금 더 올라갔어요. 여러분 지금 엔진 알아봤고 변속기 알아봤고 승차감 알아봤잖아요. 요 세 가지만 잘해도 운전이 재밌거든요. 트랙스가 그런 차예요. 주말에 지금처럼, 물론 저야 지금 지훈이랑 같이 있지만 여러분들 상상해보세요. 트랙스를 타고 주말에 이렇게 경치 좋은 곳으로 드라이브를 나왔다고 칩시다. 근데 아, 차가 막 내가 가자는 대로 안 가. 운전 재미를 좀 느끼고 싶은데 중간에 뭐 충격 있고 괜히 쓰잘데기 없이 승차감 뭐 아 여기 쓰잘데기 없이 노면 충격이 많이 올라오네, 요런 그 단점들이 싹싹 생기면 그 내가 기분 좋게 드라이브 왔을 때 그 재미를 좀 깎아먹거든요. 트랙스는요, 수치로는 경쟁자들보다 조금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운전 재미를 깎아먹는 요소가 없다는 점, 주말 드라이브 할 때 참 좋은 친구 같은 차라는 점. 진짜 저보고 요 경쟁 모델들 우리나라에 지금 팔리고 있는 거 많죠? 그 중에서 너 이번 주 일요일 날 딱 한 대 주말에 드라이브 갈 때 뭐 탈래? 고르라면 저 트랙스 고를래요. 자, 저희가 시승차를 받아서 지금까지 삼백오십 점 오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요 과정을요, 제가 결코 살살 달리지 않았거든요. 급가속도 했고요, 고속주행도 했고요, 막히는 길도 달렸고요, 연비 일도 신경 안 쓰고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지금 트립미터상에 리터당 십이 점 육 킬로미터의 연비를 기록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트랙스 액티브 십팔 인치 휠, 이 차가요, 복합 공인연비 기준으로 십이 점 삼이거든요. 근데 얘가 십이 점 육이에요. 보통 가솔린 차들은 복합 공인연비보다 안 좋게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얘는 막 달렸는데도 오히려 더 좋게 나왔어요. 음, 연비 괜찮네. 여러분, 가격표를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이 트랙스요, 처음 소문처럼 그렇게 싼 차는 아닙니다. 기본 트림인 엘에스가 싼 거지, 지금 얘처럼 액티브나 혹은 알에스로 올라오시잖아요? 그러면 경쟁 모델들이랑 비슷비슷해요. 이 가격 상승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 차급인데, 어? 싸다고 해서 봤더니 그렇게 싼 것도 아니야. 근데 실린더는 세 개밖에 없네? 출력도 그렇게 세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근데요, 이 트랙스, 이 숫자로는 알 수 없는, 제원표에는 나타나지 않는 장점들이 많습니다. 특히 기본기. 혹시 트랙스 계약하고 출고 기다리시는 분들, 아, 내 선택이 맞았을까 틀렸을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혹은 트랙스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들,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꼭 가성비로 접근하지 않으셔도 제 돈 주고 사시더라도 괜찮은 차입니다. 지금까지 환카.